안녕하세요. 찬양사역자 강찬입니다. 신한대학교 엘온이 함께하는 캐롤 콘테스트 너무 반갑고 기대가 됩니다. 상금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기대감을 가지고 많이 준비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12월 25일 예수님의 생일을 기억하고 또 기뻐하며 12월 한 달 내내 보냈던 은혜의 축제 시간이 요즘은 많이 그리웠습니다. 이번 캐롤 콘테스트를 통해서 성탄의 기쁨을 많은 이들이 공유하고 누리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제가 심사와 축하 공연을 하게 되어서 더욱 기쁘고요. 여러분, 캐롤 콘테스트 많이 지원해 주시고 함께 성탄의 기쁨을 많이 나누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배 사역자 장종택 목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홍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2회 엘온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캐롤 컨테스트가 있답니다. 여러분, 올해는요 작년과 비교할 바 없는 엄청난 상금이 걸려 있답니다. 여러분, 상금이 대상이 1,000만 원이에요. 1,000만 원이요. 그리고 그 외에 상금과 합쳐서 2,100만 원의 상금으로 여러분 준비한다 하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더 풍성한 크리스마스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3명에서 7명 참여하는 분야는 L_ON 채널에서 여러분 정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참여하셔가지고요 좋은 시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와그림의 김정석 목사입니다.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로 크리스마스 캐롤 콘테스트가 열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L_ON 채널 그리고 신한대학교와 함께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가 듣기로는요, 상금이요, 작년에 2배, 아니 3배, 아니 5배라고 합니다. <laughs> 정말 아주 힘차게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 도전하셔서 정말 함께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좀 우리가 새기고, 그리고 또 상금도 받고 또 풍성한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찬양사역자 지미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신한대학교 엘온과 함께 신나는 감동 깊은 캐롤 콘테스트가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무려 상금이 1,000만 원. <gasps> 저도 참여하고 싶은데 작년에 이어서 제가 심사위원으로 함께할 수 있게 돼가지고요. 저는 아쉽게도 참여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작년에 참 많은 분들, 되게 다양한 분들이 다양하게 꾸며주셔서 특별한 컨테스트였는데요. 이번에도 올 겨울 심심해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탄생과 나를 향한 그 사랑의 뜻을 담고 있는 귀한 캐롤곡들 통해서 여러분 도전해 보시고 또 귀한 결과 얻으셔서 여러분 삶의 찬양으로 인해서 풍족해지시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그날 여러분들 응원하면서 저도 함께 할게요. 여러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찬양사역자 김하은입니다. 신한대학교 엘온 채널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캐롤 콘테스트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11월 한 달 동안 예선이 진행되고 11월에 본선이 있다고 하는데요. 집안에서 가족들과 함께 예수님의 탄생을 미리 축하하는 마음으로 준비하셔서 상금도 타시고 또 가족들끼리 좋은 추억도 만드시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미리 참고하셔서 많이 참여해 주시고 함께 성탄절의 기쁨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찬양사역자 서하얀입니다. 엘온의 두 번째 콘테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우! 네, 무려 대상은 상금이 1,000만 원이라고 합니다. 네, 저도 참여하고 싶은데요. <laughs> 네, 성탄절의 기쁨을 이 콘테스트를 통해서 준비하며 느끼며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